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지금 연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에 관해서 이천이십사 년은 일본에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이천이십오 년은 일본이 어떻게 돼 나갈 것이다, 이 전망에 대해서 묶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회고해보면 일본도 우리나라보다는 못하지만 다사다난했죠. 국내 선거에서 참패를 하고 등등 뭐 세계 두 개의 전쟁이 치르는 가운데서도 일본은 나름대로 외교적 성과를 거두려고 노력을 했고, 하지만 일본 경제가 엔화 약세 등등으로 경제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어서 일본은 그런대로 다사다난했지만 기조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아, 일본은 기본적으로 외교가 미일 동맹입니다. 세계에서 최고의 동맹이 지금 미국과 일본의 동맹이죠. 그래서 이 미일 동맹의 기조 아래서 모든 외교 활동을 전개해 나갔다. 그래서 중국을 견제하고 또 모든 게 미국과 협조를 하는 가운데서 미국 정부와 일본 정부가 일심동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협력이 강화됐다. 아, 이렇게 전체적인 외교의 흐름을 잡아보시면 됩니다. 그 가운데서 약간의 또 이제 변화가 있었죠. 일본이 이천이십이 년에 일본 방위 프로젝트를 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 방위 계획을 계속 해 나가죠. 그러니까 오 년 안에 일본의 지디피의 이 퍼센트까지 일본 국방력을 강화한다는 그 계획 아래 이천이십사 년이 이 년 차였습니다. 그런데 이 방위 계획을 아직까지는 차질 없이 진행을 해왔다는 거죠. 작년에도, 이천이십사 년에도. 그리고 또 하나는 미일 동맹을 기조로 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미일 동맹의 흔들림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하고 똑같이 우리는 주한미군 방위비 증액 문제가 거론되지만 일본도 주일미군의 방위비 이 분담 증가 문제가 바로 이제 대두가 되는 겁니다. 그동안에 미국과 일본이 동맹을 맺었고 미국 정부, 일본 정부가 일심동체가 됐던 그런 합의 내용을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그 합의를 준수해 나가느냐, 이게 이제 가장 관심사가 된 겁니다. 아, 외교적인 면에서는 일본은 전체적으로 미일 동맹 기조 아래서 자유주의 연대, 그러니까 전 세계가 지금 중국, 소련, 북한 뭐 이렇게 사회주의 국가의 권위주의 국가의 하나의 군락이 있고 나머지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군락이 있는데, 일본은 G 세븐이나 G 이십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선두주자로서 미국과 힘을 합쳐가지고 계속적으로 이 G seven, 지 이십를 리더해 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강한 발언권을 가지고 러시아를 비난을 해왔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연대를 결속하는 데 앞장서 왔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여기에는 일본이 여러 가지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중립적인 입장을 고수해왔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이팔 전쟁과는 일본이 결을 달리하는 방침을 고수해왔다. 일본 국내에 우리가 조금 눈을 돌려보면 일본 국내는 엄청난 회오리가 있었습니다. 아, 시월 말에 기시다 정권이 기본적으로 과거에 아베 정권, 아, 스가 정권 이어서 기시다 정권이 탄생을 해야 된다. 기시다 정권은 특별하게 잘못한 건 없는데 과거 아베 정권의 잘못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그 뒷책임을 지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통일교 문제, 그리고 파티권 회계 장부 불투명 문제, 이런 문제로 기시다 정권은 내내 시달렸죠. 그런 과정에서 기시다 정권이 계속적으로 지지율이 상승하지 않자 기시다 본인이 앞으로 총리에 나오지 않겠다 선언을 했고, 그 뒤를 이어서 기시다 정권의 정책을 계승한 이시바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바로 한 달도 안 돼서 중의원 선거를 해서 국민들한테 새로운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아주 큰 패착이 돼가지고 자민당이 과반수를 차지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율 하락으로서 중의원 선거 패배, 이건 자민당에서 엄청난 큰 상처를 안기게 된 거죠. 이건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종합적으로 해보면은 그동안의 자민당의 금권정치의 불만, 그리고 또 자민당의 파벌정치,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높은 물가에 대한 반감, 물가 정책에 대해서 정부가 강하게 해서 선거를 이긴 사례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시다 정권이 과반수를 차지하지 못한 그런 국내적인 정치 상황이 있었습니다. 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금까지는 자민당, 아, 일본은 지금 자민당과 공명당의 연립 정권인데 과거에는 중의원 선거에서 자민당만으로도 과반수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자민당 과반수 넘고 플러스 공명당 하니까 거의 삼분의 이는 못 가도 오분의 삼까지는 의석을 차지했죠. 그런데 이번에 정권에서 패배를 해가지고 자민당, 공명당 연립정권 의석을 합해도 과반이 안 돼서 앞으로 매 건마다 소수 야당들의 협조를 얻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가장 결정적인 자민당 의석수 변화를 보면은 지금까지는 계속 이렇게 빨간 표에서 보시다시피 계속적으로 안정 과반수를 자민당만으로도 넘었는데 이제는 자민당, 공명당 플러스 해도 안정 과반수를 넘지 못하는 이런 사태가 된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금권 정치나 파벌정치에 대한 불만도 있지만 문제는 서민 경제입니다. 자민당이 계속 내세우는, 옛날부터 내세우는 아베노믹스가 뭐냐면은 빨리 일본이 디플레이션에서 탈출해야 된다. 그런데 디플레이션에서는 탈출을 했는데 문제는 물가가 올랐다는 거죠. 엔화 약세 플러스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서민들이 자기가 받는 봉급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고 물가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물가고에 시달렸다. 그래서 이게 선거에서 아주 결정적인 패배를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번 투표에 분석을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 그래 보니까 물가다 이거죠. 물가. 그리고 이제 사회보장제도. 이런 면에서 자민당이 실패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은 전망은 어떻게 될 건가? 이천이십사 년도 전체적으로 불안과 불투명이 계속됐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불안과 불투명이 계속될 거다. 내외적으로. 왜 그러냐? 대외적으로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미일동맹이 흔들리는 그런 조짐이 보이고, 어, 지금도 계속 두 개의 전쟁을 치르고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팔 전쟁. 이팔 전쟁 여파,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가 일본에 직접적으로 미치지 않지만 일본도 상당히 경제면에서 특히 엔화 약세 면에서 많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번 칠월 달에 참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일본은 중의원이 이제 우위인데 이번에 또 칠월 달에 참의원 선거에서 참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또 만약에 패배를 하게 되면은 정말 일본 전국은 혼란이 계속될 거다. 만약에 칠월 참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지금보다 참의원 숫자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갈 경우에는 앞으로 자민당이 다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것이다. 아, 이런 전망을 전체적으로 해볼 수가 있죠. 외교적으로 미일동맹이 최우선. 이건 뭐 똑같죠. 과거 일본이 가장 원하고 있는 것은 과거 아베와 트럼프의 밀혈 관계, 이걸 다시 복원을 시킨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시바로 이쪽에서 멤버가 바뀌었지만, 아, 그래서 이런 미일 동맹을 최우선시하면서 혹시 트럼프 대통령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미일 동맹을 끌고 나갈 경우에 대비해서 중국과도 어느 정도 관계를 유지해 나가야겠다. 이런 게 일본 정계에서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하지만 미중 관계가 정면으로 충돌할 때는 어디까지나 일본은 미국 편이라는 거죠. 두 개의 전쟁이 일본에 큰 영향을 미칠 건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마 트럼프와 푸틴이 어떤 어, 결단에 의해서 조기 종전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농후하죠. 그런데 이 조기 종전이 됐을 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지금까지 전쟁 복구와 부흥 프로젝트에 일본이 적극적으로 참여한다고 하죠. 한국보다 일본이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제 통계를 보면. 그래서 일본이 아마 종전이 되고 우크라이나 부흥 프로젝트에 참가할 경우에는 일본은 일본 경제의 돌파구로서 이걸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아, 또 하나 이제 전쟁에 이팔 전쟁이 있는데, 이팔 전쟁은 일본은 어디까지나 중립이고 그 중에서도 미국의 입장을 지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갈 거다.
이게 이제 전체적인 관계고요. 한일 관계는 이천이십사 년이 제가 보기에는 한일 관계가 가장 좋았던 해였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윤석열 기시다 관계, 그리고 다음에 나중에 윤석열 이시바 관계가 굉장히 좋았고 한일 외상회담이 있었죠. 어, 지금 한국이 이렇게 상당히 그 전국이 혼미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어, 일본의 이와오 외상에 와가지고 한국, 어, 조태용 외무장관하고, 어, 한일 관계를 굳건히 유지해 나가는 그런, 어, 얘기를 할 정도로 이천이십사 년 한일 관계가 좋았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굉장히 어둡다. 왜? 기본적으로 지금 아, 한국이 탄핵 정국이죠. 그래서 한국 정국이 대통령 선거까지 뭐 선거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정국이 혼란할 상황이 계속 된다. 자, 그렇게 되면은 한국의 진보 진영에서 반일 프레임을 다시 수면 위에 띄울 거다. 어떻게 됐든 간에. 또 일본도 이시바 정권이 지금 굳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 우익 민족주의, 과거 아베 칠드런이라는 그 우익 민족주의들이 이시바 정권을 흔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일 관계가 이천이십사 년 같이 돈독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굉장히 금년은 양국 관계가 유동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정치의 방향성은 이렇습니다. 당분간 일본 국내에서는 이시바 정권은 법안 하나하나마다 소수 야당과 협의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을 계속 유지할 거다. 올해 내내. 예, 그리고 우편향 정치인들이 이번에 아베파가 과거에 구십 몇 명까지 있었는데 이번 아베파 중의원들이 없어져서 이십이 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베파를 비롯한 우편향 정치인들이 영향력이 지금 축소된 건 확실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적은 이시바 파벌에 비해서는 그래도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이시바는 큰 목소리를 내지 못할 거다. 전체적으로 일본은 외교는 그런대로 어, 유지를 해 나가겠지만 일본 국내 정국이 굉장히 불안하다. 특히 이제 이시바 총리는 민생 위주로 모든 방향을 전환할 거다. 원래 이시바는 안보통이었죠. 그래서 어, 자기가 일본의 핵도 자기네들이 발언을 할 수 있고 또 동남아에서 동남아 나토를 주장하는 그런 안보 총리였지만 지금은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 민생 위주로 나온다. 특히 이제 백삼만 엔 기초 국민소득을 상향 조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야당들이 다 찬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금 감세, 국민들의 물가고 대책에 중점을 해나갈 거다. 이렇게 해서 일본은 불안과 불투명으로 이천이십오 년이 점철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